참치김밥 사서 집에 가는 날. 드셔보세요. 스위스 가면 파프리카, 집 파프리카만 맛있음.
스위스 가서밖에 못 먹잖아요.
그쵸? 알아서들 가시고요. 내가
내가 봤을 때 스위스에서 제일 맛있는 거 먹어.
오빠한테 파프리카 맛을 왜 사냐 그랬는데 내가 더 잘 먹어서 내가 더 사옴. <laughs> 이제 야간 근무를 하는 날이면은
우울함이 찾아와?
아니 우울함이 불안감이 찾아와.
불안감이 찾아와?
우울함보다는 출산에 대한 두려움, 육아에 대한 두려움.
어떤 불안감?
요즘 진짜 미디어가 너무 발달해가지고 유튜브로 쉽게 볼 수 있잖아.
음,
시작했더니 알고리즘에 뜨는 거야. 그래서 이제 또 보기 시작했어.
음, 음,
근데 마침 엄마가 전화가 왔다? 엄마한테 이제 무섭다고 막 그랬는데 눈물이 나는 거야.
음,
그래서 울었어. 통화하면서.
음,
그래서 엄마가 엄청 아프지 이랬더니 엄마가 아프대. 어떻게 안 아플 수가 있니? 그래도 아기가 안 아파야지 엄마는 조금 아파도 괜찮다고.
음,
엄마가 그러면서 너가 자꾸 그렇게 울고 그러면은 오자기가 지금 뱃속에서 아니?
음. 슬퍼했다고?
<laughs> 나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입장이 참 난처하다. <laughs> 거기서 웃음이 너무 나는 거야. 오자기 입장이 너무 난처하다는 게 너무 귀엽고 하찮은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엄마가 이제 그만 질질 짜래.
아, 어머니도 걱정하시지.
그래가지고 이제
매번 전화 5일에 한 번씩 와가지고 전화할 때마다 질질 짜고 있어.
<laughs> 아 처음 짰어. 엄마한테는. 그래서 아빠도 막 위로해주고 그랬어.
음.
그런 거 찾아보고 질질 짜지 말고 요새 유튜브에 애기 통잠 재우는 법, 뭐 밥 잘 먹이는 법 이런 거 있으니까 키우는 법 찾아보라고 엄마가.
그래, 키우는 법을 호호술 딱
내가 엄마 나 제왕절개 할까 이랬더니 엄마가 자연분만 해야지. 엄마가 오히려 이렇게 자연분만에 대한 게 강할 줄이야.
오히려 어머님이
출산할 때 통증이 허리로 온다는 거야.
어,
그래서 원래 허리 안 좋은 사람이 이제 또 허리로 오니까 더 힘들다고 하더라고.
음,
그리고 이제 허리 디스크에 따라서 무통주사를 못 맞을 수도 있대. 무통주사 못 맞는다 그러면 그냥 제왕하려고 나는. 그 고통을 오롯이 느낄 수 있어.
그래.
그렇게 엄마랑 아빠랑 통화를 했답니다. 질질 짜면서.
내가 걱정되는.
오빠가 꼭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어. 출산하는 순간.
응. 자기야 이거 뜯어줘봐.
양파랑 쌈이랑.
불 끄고 이거 틀고. 아니 어두워. 밝게 해줘 제발.
불 끓으면.
저기. 그리고 저거 틀고.
아 진짜 귀찮.
자기 이거 뜯어줘.
돈가스 김밥이 아니고 돈가스. 짜잔. 오, 두툼한데?
먹어봐.
뭐야?
먹어봐. 응, 진짜 튀김 같다니까. 맛있지? 거봐! 내가 이거 사야 된다 했잖아. 그때 더 사고 싶었는데 오빠 눈치 보여서 못 샀다고. 다 털어오고 싶은데.
와우. 돈가스 아니야?
그렇지? 등갈비 김치찜을 할 거고요. 등갈비를 일단은 한 5분 정도 데쳐줄 거예요. 통후추, 된장, 월계수잎 넣고 잡내를 없애줍니다. 그러면
운동을 끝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힘들어요. 조금 찝찝해요. 덜해가지고 오늘 오빠가 출근해야 돼서 덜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뭐라고? 뭐 꿀시렁 된다고요?
오빠가 출근해야 돼서 오늘 다 못했어요.
조금밖에 못했나요?
네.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하는 거죠.
오빠가 허벅지 근육 생겼다고 그랬어요.
그래요? 뒤태 미인인가요?
예정자.
뒤태 <laughs> 예정자도 있나요?
네. 허벅지 봐.
튼실하시네요.
여기 근육.
아, 근육이에요?
응, 만져봐.
아, 진짜요?
단단해.
알겠습니다.
우거미 쌀국수랑 치킨콘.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덤이다.
삼겹 더미.
이게 7,500원입니다. 프랜차이즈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하죠.
보라.
이랑 닭튀김. 약간 오빠 섞으면 유린기 느낌이다, 그치?
맛있네.
잘 먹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먹게 되다니 또. 엄청 다리랑 팔 길어 보이네. 발 엄청 커 보이고.
나중에 오자기한테 보여주게.
아, 진짜?
너를 품속에, 너를 뱃속에 품고 이렇게 엄마가 열심히 운동했다는 것을.
열심히 운동해서 뭐야, 출산을 위해 준비했다고? 오, 힘이 없다.
오자기도 함께 운동을 했단다, 엄마와 아빠와.
화이팅. 오자기도 화이팅.
는 끝나고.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진짜 진짜 크다.
우리는 지금 봄이네 호떡에 갑니다. 호떡이 먹고 싶어서리.
50%
호떡 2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
맛있겠다.
그대로 엎을 뻔했어.
맛있겠다. 이게 뭐야?
먹어보세.
여기는 반죽이 끝나면 문 닫는데요. 2시부터 열어서. 맛집이네?
와, 기가 막히게 한다.
호떡 맛집? 2,000원이 비싸다 했는데 괜찮네. 안에는 씨앗 호떡 꿀. 단일 메뉴 호떡이랑
더블 오뎅.
어댕 2,000원. 저기 건너서 갈까?
응?
<laughs> 데이지걸. 데이지걸. 뭔가요? 과자가 집에 그렇게 많은데.
먹을 거야.